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를 보리라 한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사람은, 우리 세상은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쫓으라고 유혹을 합니다. 꿈을 쫓고 돈을 쫓고 행복, 성공, 아름다움, 사랑. 아니, 우리 듣기만 해도 아주 매우 황홀한 것들입니다. 꿈 좋지요? 돈 좋습니다. 행복 좋습니다. 인생, 인생 성공 좋습니다. 아름다움 좋지요? 많은 재물과 명예와 권세나 지식 등을 이런 것들을 손에 넣기만 하면 너는 최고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손에 넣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라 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높이 평가하는 것을 쫓는다고 진실로 내가 좋은 삶을, 삶을 살 수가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답은 아닙니다. 인생의 행복은 이런 것들에 있지 않습니다. 인생의 성공도 똑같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에 우리 인생의 진정한 행복과 만족과 감사가 있지 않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이 아침에 우리가 쫓지 말아야 할 것, 내가 인생에 쫓지 말아야 할 것과 취해야 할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내 인생의 계획이란 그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두 가지 인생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는 먼저 후회하게 되는 인생 계획입니다. 미국의 가수이자 작곡가이며 또 강연가로 활동하고 있는 미셸 채플은 지금 쫓는 것이 진짜 자신의 인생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있는지 돌아보라 라고 하면서 여섯 가지로 충고를 이제 조언을 합니다. 첫 번째가 남의 꿈을 쫓아가면 후회하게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꿈을 쫓아 삶은, 사는 삶은 아름답습니다. 사람 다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는 그 꿈이 누구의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릴 때 부모님으로부터 너는 커서 무엇이 되라는 말을 심어줍니다. 꿈을 심어줘요. 너는 커서 반드시 뭐가 돼야 한다면서. 누구의 꿈입니까? 이건 부모의 꿈이죠. 이건 조금은 나은 것입니다. 근데 많은 젊은 아이들은 티비나 영화에서 멋있게 나오는 모습을 보면 모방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꿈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연예인이 입은 옷을 입습니다. 또 연예인이 든 가방을 사서 어깨에 맵니다. 또 액세서리를 합니다. 또 헤어스타일을 흉내냅니다. 어리석은 일입니다. 진짜 자신의 꿈, 자신만의 인생 계획을 세우고 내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남을 쫓아가면 안 돼요. 두 번째는 안전을 쫓아가지 말라고 이제 충고를 합니다. 미국의 독립의 아버지 벤자민 클린제 프랭클린은 이 세상에 가장 확실한 것은 죽음과 세금밖에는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삶을 사는데 가장 확실한 것은 죽음, 반드시 확실하죠. 한 번 죽는 건 정한 이치인데, 그리고 세금밖에 없다고. 이건 또 한 가지, 죽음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도 확실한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건 주의 정한 이치인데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랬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로마 십 장 십사 장 십 절에는 하나님의 심판대라 말씀하고, 고린도 오 장 십칠 절에는 이제 십 절에는 그 그리스도의 심판대라 말하고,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십오 절에는 백보좌 심판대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죽음은 확실합니다. 심판도 확실합니다. 세금도 확실히 있다는 거예요. 네. 그 외의 모든 것이 다 불확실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확실한 안전을 추구합니다. 안전한 직장, 안전한 미래, 안전한 노후, 안전한 투자, 안정된 생활. 많은 사람들이 이 안전이란 것에 이제 거기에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안정된 노후 생활에서 얼마가 필요하다? 네.
중요한 것은 지금 안전해 보이는 것일지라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세상에 믿을 만한 것, 믿을 것은 한 가지도 없습니다. 진정한 안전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만이 가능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조언은 돈을 쫓아가면 후회하게 됩니다 라고 조언합니다. 젊은 사업가이자 여행가, 요 작가인 콜린 나이트는 열정을 쫓아가라, 그러면 돈이 따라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반대로 돈을 쫓아가면 자신의 열정이 무엇인지 결코, 결코 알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돈이 필요하다는 것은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의 참뜻은 뭐냐면은 돈은 살아가는데 필요한 수단일 뿐이지 목표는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만약 우리가 돈을 쫓아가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조언은 일을 쫓아가면 후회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바쁜 삶의 허망함을 경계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바빠요. 스물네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네요. 그런데 바쁜 삶의 허망함을 경계하라, 이 소크라테스가 말했어요. 조언을 했죠. 여러분, 열심히 일하면 좋은 일입니다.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하면 좋습니다. 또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 문제는 일을 한다고 바쁘게 움직이는데 정작 내 자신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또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목회자들 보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쁘게 움직입니다. 여기 모임 가요, 여기 회의 가야죠. 또 여기가 또 어디 저, 저 세미나 참석해야죠. 바쁩니다. 근데 문제는 자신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빠요. 네, 시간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다니면 자기가 유능하고 똑똑한 줄 압니다. 잘난 줄 알아요. 착각이지요. 그래서 일을 쫓지 말고 의미를 쫓으란 말은 매우 의미제, 그 말 자체에 충재 의미가 있습니다. 일을 쫓아가지 말고 의미를 쫓아라. 예. 여러분, 이 일이 내게 꼭 필요한 일인가? 그리고 내가 하는 이 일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뛰는 이 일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있는 일인가? 이 일이 내게 유익을 주는가? 아니면 어떤 하나님의 연관성이 있고 내게 필요한 일이고 영적인 내 필요한 유익이 주는가? 늘, 늘 의미를 깊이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냥 바쁘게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일을 쫓아갑니다. 일을 만들어 자꾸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단둘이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바빠야죠. 새벽부터 밤늦은 시간까지 일을 쫓아가면서 바쁘게 움직입니다. 여기저기 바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분주하게 쫓아다닌 그 일이 내 심령의 만족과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주느냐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바쁜 것 거의 모두가 다 육신의 정욕과 관련된 분주함에 이제 바쁨일 뿐입니다. 전서 기자에게 묻는다면 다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됩니다라고 명쾌하게 답을 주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외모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면 후회하게 됩니다라고 조언합니다. 미디어의 영향인지 이제 요즘은 외면의 아름다움이 경쟁력이 된 시대입니다. 예, 외모만 잘생기면 잘 나가요. 연예인도 될 수 있고, 그 주름살 하나 없애려고 시간과 돈을 낭비합니다. 많은 돈을 들여서 성형도 이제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일 역시 헛된 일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의 외모는, 외모의 아름다움은 제 각자가 타고납니다. 네. 시간이 흐르면서 그 아름다운 외모는 시들기 마련입니다. 꽃이 피었다가 보세요. 꽃이 저 노란 꽃도 지금 잘 피었다가 얼마 안 가서 시들지 않습니까? 자신의 겉모양을 세월의 힘에 맞서려 애쓰는 것이 인생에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것이죠. 허무할 뿐입니다. 세월에 그 맞서가지고 내 겉모양을 주사를 넣고 약물을 넣고 거기다 뭘 넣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 맞서보려고 다 헛된 허무한 일입니다. 삼천갑자 동방사기가 네, 죽었지 않습니까? 일갑자가 이십오 년입니다. 이십오 년. 그러니까 삼천갑자는 삼천 나누기 이십오 하면 백이십 년이에요. 사람의 수완이 명 이제 최고가 백이십 년이라 이렇게 이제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삼천갑자 동방사기도 삼천갑자 살려야 죽었어요. 동남동녀 삼천 명과 호위 군사와 서북의 가족들까지 무려 한 오천 명을 우리나라에 보냈어요. 봉래, 금강산, 방장, 지리산, 그리고 영주, 한라산에 보내가지고 불로초, 그 풀을 먹으면 늙지 않는 불로초를 캐다가 영원히 늙는 것을 막아보려고 했던 중국의 진시 황제도 죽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진정한 목표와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갈 때가 가장 아름다웁니다. 가장 아름다워요.
거기다 뭘 약물을 넣고 주사를 맞고 수술하고 있는 데서 아름다운 게 아닙니다. 내 자신의 진정한 목표와 열정 가지고 육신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그 인생은 참으로 아름답고 빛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올라오는 것임을 바르게 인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사람을 쫓아가면 후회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믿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없어요. 간과 쓸개까지 빼줄 정도로 가까울 살자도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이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내 정욕에 만족할 때는 친구입니다. 둘도 없는 친구입니다. 관포지교예요. 동지입니다. 없으면 못, 못, 이제 죽고 못 살 정도로 가까워요. 그러나 내 육신의 정욕이 불만족 거슬리면은, 나와 맞지 않으면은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내일의 적이 됩니다. 원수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이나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평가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사람, 다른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옷 하나 입어도 나를 사람들이 어떻게 봐줄까? 남에게 보이려고 입고 인정받으려고 입어요. 그러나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눈치 보며 사는 것, 사는 것은 헛된 시간과 노력의 낭비일 뿐입니다. 내 자신이 정직하고 진실되고 성실한 삶을 살아가면은 내가 사람을 쫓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게 돼 있어요. 쫓아옵니다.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선한 삶을 살아가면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내 곁에 모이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하는 저자 브로니 웨어의 그 말을 보면은 인생의 말년에 가서 사람들이 이제 죽을 때에 가장 많이 하게 되는 후회가 다섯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첫째는 다른 사람이 기대하는 인생이 아니라 진짜 내 자신으로 살지 못했다는 것. 두 번째는 일을 하느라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갖지 못했다는 것, 후회한답니다. 세 번째 후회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노력하다가 자신의 감정에 충실히 못했다는 것. 네 번째 후회는 마음에 맞는 친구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지 못했다는 것. 다섯 번째 후회는 같은 조건에도 더 행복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 이 다섯 가지가 사람이 죽을 때 가장 큰 이제 후회하게 되는 거라고 해요.
여러분, 그러나 무의한 신기루를 쫓는데 시간을 쫓지 말고 진짜 중요한 인생의 의미를 찾아 집중하며 살아가라고 조언을 합니다. 끝을 맺어요. 자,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귀한 인생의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모든 이 다섯 가지 후회가 다 육신의 정과 욕망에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가족과 함께 더 많은 시간 보지 못했던, 보내지 못했다는 이 뭡니까? 혈관에 지혜받는 거예요. 또 마음 맞는 친구와 함께 여행도 하지 못하고 함께 하지 못하는 것, 이것 친구 간의 애정에 지혜받는 부끄러운 모습이라 이 말입니다. 사람이 죽을 때 마지막 후회하는 게 다 육신의 정과 욕심의 욕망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돈, 사람, 외모, 안정, 또 다른 사람들의 모방하는 것, 예, 모두가 다 쓰여 있는 것들입니다. 동시에 우리 육신의 애정과 욕망에 지혜받는 일들은 사실을 우리는 바르게 직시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의 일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람들은, 예수의 사람들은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세상은 돈, 또 외모에 신경 써라, 또 일, 명예, 또 다른 사람이 인정받으라고 속삭입니다. 이 모두가 다 세상에 속한 일이고 육신에 관련된 일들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기를 이런 뭐 육시 옛사람의 삶이고 또 모습이며 본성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옛사람의 행실을 버려야 됩니다. 옛사람의 행실을 쫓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옛사람의 정체를 바르게 해야 됩니다. 옛사람 유혹의 욕심으로 점철되어 있는 내 속에 있는 내 생각, 내 삶, 내 속에 있는 것들이요. 내 안에 있습니다. 외부에 밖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들입니다. 옛사람은 썩어지는 구습을 쫓아가게 만듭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내 겉사람이라 말하고 자기 자아, 자아중심이죠. 육신, 육성, 죽은 행실로 표현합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너희 저자 브로니 웨어의 책을 읽어보면 육적인 세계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기에 마지막 죽을 때도 후회가 육적인 후회만 하고 죽는 거죠. 자기 영혼을 살리는 말은 한 가지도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반드시 들어갈 내용이 빠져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삶은 공허합니다. 공허해요. 우리가 밖에 나가 돌아보세요. 영화를 보고 저 이제 유원지에 놀다 오고 또 바람을 쏘이고 여행을 하고 돌아보세요. 마음이 공허합니다. 기쁨이 없고 만족도 없고 감사도 없습니다. 그저 피곤합니다.
그저 세상 것을 소유하고 느끼고 즐기고 성취하는 자기 만족은 있을 뿐이지만 내 영혼을 만족해 하고 내 마음을 편히 채워주는 그러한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빠진 인생 성공 같으나 실패입니다. 만족 같으나 공허한 뿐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어떤 사업가들이 사업계획서, 즉 프로젝트를 보게 됩니다. 시기는 오늘이나 내일입니다. 장소는 어떤 도시입니다. 텐텐폴린이죠. 그 다음에 기간은 일 년입니다. 목표는 많은 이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아주 훌륭한 사업 계획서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인간의 계획은 한마디로 헛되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말씀하죠. 너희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는 부자 사업가들의 사업계획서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우리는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후회하지, 후회하지 않는 인생 계획을 우리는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국가나 정부도 짧게는 일 년 계획을 세우고 길게는 장단기에 이제 계획들이 세워갑니다. 또 그룹이나 기업들도 크고 작은 계획들을 세우고 그 계획에 맞추어서 분기별로 체크를 하면서 이제 점검을 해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저마다의 계획들이 있습니다. 청년들은 취업에 대한 계획이 있을 것입니다. 자녀가 없는 부부는 이제 자녀 출산 계획을 갖게 될 것입니다. 또 집이 없는 가정은 내 집을 장만하고자 장만하자고 하는 그런 계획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계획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모든 음식에 소금이 들어가듯이 소금이 안 들어가면 음식 맛이 안 나요. 예. 미원은 안 넣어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금 안 넣으면 그럼 못 먹어요. 그렇듯이 우리 모든 인생 계획에 가장 중요한 핵심이 들어가야 됩니다. 먼저 우리는 본문의 부유한 자들, 이 장사한 자들의 사업 계획서를 이제 한번 봐야, 들여다봐야 됩니다. 시간과 장소와 목표와 다 계획이 완벽하게 잘 이제 짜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빠졌는데 바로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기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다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빠져있는 우리 인생 계획은 성공 같으나 실패로 끝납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연무예요. 네. 설명드리면 계획은 사람이 세웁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 계획, 잠언 십육 장 일 절 말씀 보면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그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서로 말미암다 했습니다. 계획은 내가 세웁니다. 그러나 내 말의 응답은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그러한 계획을 세우지만은 그 말의 응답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부터 이제 온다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인생 계획을 세우고 이제 할 세우지만은 그 길 인도하시는, 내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계획이 잘 될는지 안 될는지 실패했는지 그것은 아무도 모릅니다. 내일 일은 몰라요. 여러분, 나는 지금 내가 숨쉬고 있는 이 생명조차도 내가 제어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예요. 네. 우리는 인생의 계획에 반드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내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의 생사 기중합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 인생의 계획, 내 삶의 계획의 가장 중심에 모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래야 성공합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인생을 살아야 우리가 내 생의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지 않게 되는가? 큰 사업을 일으키고 명예를 얻고 권력을 잡고 인기를 누리고 살아가면 후회하지 않게 되는가? 아닙니다. 후회 맡김일 것입니다. 세상의 명예의 권력은 한순간입니다. 권불 십 년입니다. 십 년 못 넘겨요. 네. 지금 대통령의 경임기가 지금 한 이십이 개월 남았다는데 벌써 이게 네, 힘 못 씁니다. 이제는. 인기도 한때입니다. 한때. 요즘 뭐 젊은 애들, 뭐 저, 저, 저 춤추는 애들 한때예요. 잠깐 지나면 인기 없어요. 꽃이 피는 것 한때입니다. 화무는 십일호이나 화무. 꽃이 피었다 지는 거 십 일을 못 넘긴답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앞에 서면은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된 것이었다는 걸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될 때는 이미 늦었다는 것입니다. 너무 늦었어요. 내가 왜 진작 이러한 진리를 깨닫지 못했을까? 후회하고 땅을 치고 회한의 눈물을 흘리고 후회해본들 이미 때는 늦은 것입니다. 돌이키고 만회하고 새롭게 할 기회가 다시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왜? 우리 인생은 단일성, 일회성입니다. 불교에서 말한 것처럼 윤회설이 아니에요. 죽었다가 개로 태어났다가 또 다시 사람으로 오고 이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한 번 왔다가 한 번 가는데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이게 우리 인생입니다. 이 땅은 나그네지요. 바로 이 고수 나그네 길입니다. 이 놀라운 이치를, 이러한 이치를 오늘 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라도 너무 많이 모르고 있어요. 하나님이 없는 내 인생의 계획, 헛되고 헛됩니다. 성공 같은 실패. 하나님이 빠진 내 인생의 계획, 내 생의 마지막 순간에 회한의 뜨거운 눈물을 흘리게 해줄 뿐입니다. 우리 인생이 무엇입니까? 아침 안개 같은 인생입니다. 헬라 원어에 보면은 안개는 아트미스라면 아트미스. 안개, 연기, 수증기, 이게 바로 아트미스예요. 바로 옆에 가르가 있어요. 아트미스 가르인데, 가르는 왜냐하면은 뭐뭐 때문에 이런 저 이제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아트미스 안개 같은 인생입니다. 안개와 같다라는 말은 사람이 가진 생명의 한계성과 나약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안개는 잠시 있다가 사라지잖아요. 해만 뜨면 없어집니다. 욥기에서 우리 인생을 그림자라고 이제 욥기의 팔 장 구절에 말합니다. 그림자. 그림자는 잠깐 없어져 있다가요. 네. 또 풀의 꽃이라고 말해요. 풀, 꽃 피어봤자 얼마 갑니까? 얼마 못 가잖아요. 시편 구십 편 오 절에서는 우리 인생은 잠깐 자는 것이라. 자는 것. 아침에 돋는 풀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잠깐 동안만 보이고 그 후에 사라지는 그러한 우리 인간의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생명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지혜나 어떤 자기의 방법으로 인생을 살겠다고 그들은 이제 고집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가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부질없고 다 헛되고 헛된 것임을 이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비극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은 모두가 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회한과 후회의 눈물을 흘리는 일이 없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만, 어떤 삶을 살아가야만 후회하지 않게 되는 것인가?
그것은 간단합니다. 매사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 모든 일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모든 삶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됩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면 됩니다. 크고 작은 무슨 일이든지 간에 하나님과 상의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의하는 거예요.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하는 기도. 기도하라고 상의드린 것이고 하나님 의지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에서 떠난 선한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그랬어요. 선한 것, 칼론입니다. 칼론. 알고도 에이도티, 죄는 하마르티아, 하말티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선의 기준이 뭐예요? 내 생각이 아니에요. 내가 이건 선이고 이거 안 하면 죄가 아니에요. 선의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죠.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들이 선의 기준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인생의 크고 작은 계획들을 늘 하나님께 기도로 여쭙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이 내 인생의 성공 비결이다. 믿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인생의 계획에는 두 가지 계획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내 중심적인 계획과 또 하나님 하나님 의지하는 계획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아버지의 마지막에 뜨거운 후회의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여쭙고 하나님과 상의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따라 쫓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오백사십오 장 드리겠습니다.